약령시 한의약박물관에 왔어요. 3층부터 함께 둘러보실까요? 대구읍성과 약령시의 옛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실제 옛날 약방의 모습을 구현해 놓아서 실감이 났어요. 대구 약령시로 떠나는 실감 콘텐츠 체험관도 있답니다.
조선시대 성주 가야산입니다. 예로부터 대구 주변으로는 태백산맥과 소백산맥.
약재 유통의 중심이 되었던 객주, 여각, 주막의 모습도 살펴볼 수 있어요. 쓱싹 쓱싹 탁본놀이도 즐겨볼 수 있네요. 좀 더 많은 체험을 즐길 수 있는 2층으로 내려왔어요. 건강 체크도 해보고 여러 약재를 직접 보고 한약도 만들어 보고 약재 냄새도 맡아볼 수 있었어요. 허준 선생님이 진맥도 짚어주시네요. 오늘의 하이라이트! 한복 체험 너무 재밌어요. 한방 족욕과 한방차도 함께 즐겨보세요. Have a good time!